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치유와 기도 14번째 말씀입니다. 영감 있는 찬양에 임하는 치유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선교단체 중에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죠. 예수전도단의 사역 중에 이 찬양 사역이 참 유명합니다. 그래서 예수전도단 화요 집회도 있고요. 그리고 예수전도단에서 발매하는 그런 악보집들 또 찬양곡들 참 많이 있죠. 우리가 부르는 찬양곡들 중에서도 예수전도단에서 이렇게 부르고 또 알려서 우리도 같이 부르는 그런 많은 찬양들이 있습니다. 이 예수전도단에서 사역하셨던 문희곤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찬양 인도자로서도 사역을 함께 하셨는데요. 지금은 높은 뜻 푸른 교회를 담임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분이 찬양 사역을 하면서 한 가지 발견한 것이 있었는데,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는가, 그것을 확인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외롭다면 외로움에 대한 그런 노래를 부르겠죠. 나 왜 이렇게 외로운지 모르겠다 하면서 그 외로움과 관련된 그런 노래들이 마음을 찌르고 그것이 또 때로는 마음의 위로를 주기 때문에 그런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만일 절망하고 있다면 비관적이고 슬픈 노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찬양 가운데에서도 이런 슬픈 노래들이 있죠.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이런 찬양이 있죠. 물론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한다는 그러한 내용이지만, 제가 교육전도사 때 좀 마음이 어려웠나 봐요. 제가 막 그 사역을 시작했었던 때였거든요. 대학 4학년 때였습니다. 신학대학 4학년 때 교육전도사로 사역을 하면서 주일 오후 예배에 찬양을 인도를 했습니다. 그 찬송 중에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이제 이런 찬양 너무 은혜롭게 불렀어요. 예배 다 끝나고 나서 목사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천전도사 요즘 많이 힘들어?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요즘 많이 힘들어? 찬양을 선곡을 이렇게 했는데 <laughs> 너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내용으로 찬양을 하니까 때로는 물론 그것도 은혜가 되겠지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30여 년 전에 그 저에게 하셨던 그 목사님의 <laughs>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사랑을 갈구하고 있다면 사랑과 관련된 노래들이 입 밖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갈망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모한다, 은혜를 사모한다면 당연히 우리 입술에서는 찬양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서울 온누리교회를 개척해서 아주 유명한 그러한 교회로 만드신 하용조 목사님 잘 아실 것입니다. 이분이 처음부터 온누리교회를 개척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연예인 교회라고 있어요. 연예인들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 옛날 구봉서, 코미디언 구봉서 씨가 장로님으로 그 연예인 교회를 섬겼었던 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하용조 목사님 원래 이 연예인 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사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사임했냐면 건강상의 이유로. 간이 굉장히 좋지 않았거든요. 이 하용조 목사님은 돌아가실 때까지 이 간암 또 간경화 뭐 이렇게 간과 관련된 그런 질환을 늘 가지고 있으셨어요. 그때도 이제 간으로 인해서 간이 너무 안 좋아져서 교회를 더 이상 목회하기가 어려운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이런 찬양을 하나님 앞에 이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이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이 찬양을 선곡할 때에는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이 찬양을 부르게 하면 은혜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심방을 가서든지 또 어떤 새가족 모임이 있다든지 하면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이러면서 이제 은혜 받게 하는 그런 찬양이었는데, 본인이 목회 현장에서 떠나고 절망하고 질병 때문에 힘들어할 때에 이 찬양이 생각이 나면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눈물이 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고 해요. 이 찬양은 그래서 새신자들만 부르는 게 아니고 목사도 불러야 되는구나. 목사도 얼마든지 주님을 멀리 떠났다가 두 손 두 발 들고 이제 옵니다 이렇게 올 수도 있지 않겠어요? 사실 목회라고 하는 이 사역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그렇게 감당해야 되지만 때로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동안 해왔던 경험으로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안 그러시겠지만 얼마든지 그러한 개연성은 충분히 존재하죠. 그분이 연예인 교회를 사역하면서 정말 과연 주님을 의지하면서 사역했을까? 과연 주님 안에 거하면서 사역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질병에 걸려서 주님을 사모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삼각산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삼각산에 할렐루야 기도원이 있는데요. 멀리서 어떤 찬양 소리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들렸다고 해요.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이 찬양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어디서 들리는 거예요. 밖에 나가봤더니 누가 부르는 사람은 없는데 계속해서 이 찬양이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하는 도중에 계속해서 그 찬양을 따라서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저를 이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이 건강의 문제로 하나님 저 이대로 그냥 포기하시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간 때문에 목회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받고 그리고 영국으로 유학을 다녀온 후에 온누리 교회를 개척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온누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크게 성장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 찬양이 이 하용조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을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다시 목회 현장으로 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주목하는 그러한 교회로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던 것이죠. 신학자 칼빈은 찬양을 곡조 있는 기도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이지요. 영적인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는 통로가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면 우리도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대화할 수 있고 우리 영혼이 숨을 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유대인들이 불렀던 그 찬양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히브리 사람들이 부르는 시편 찬양입니다. 히브리어 찬양이에요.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그 시편 찬양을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부르는 것을 이 녹음된 것, 아주 옛날이어서 녹화된 것은 없었고요. 녹음된 것을 제가 들었는데 뭔지는 모르지만 아주 진한 감동이 밀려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시편 찬양, 그 찬양을 그 유대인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뭐 현대적인 음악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주 어찌 보면 단순한 그러한 멜로디에 단순한 찬양이었지만 그 찬양은 영감 있는 찬양이다라는 것을 느낄 만큼 아주 깊은 그런 아주 영성 있는 그러한 찬양이라는 사실을 그때 제가 느꼈습니다. 실제로 시편의 내용들을 보면 다 하나님을 찾는 거잖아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해하는 그 시인의 심정을 이 시편 찬양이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찬양을 드리다 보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찬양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 뭐 했습니까? 절망했습니까? 아니죠. 기도하고 찬양했다고 말씀하고 있죠. 밤새도록, 낮에는 얻어 터지고 밤에 감옥에 갇혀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기적이 일어났죠? 옥문이 열려버리고 간수장이도 구원 얻게 되는, 간수장이만 구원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간수장이뿐만 아니라 또 그의 가족들까지도 구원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뿌리를 찾아보면 바울과 실라가 감옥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몸은 힘들어 죽겠지만 이리저리 얻어 터져가지고 매맞아서 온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그들의 영혼이 살아난 거예요. 그들의 영혼이 살아나니까 아픔도 잊어버릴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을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지어주셨냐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시편에 가장 많은 찬양을 기록한 다윗의 일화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당시 다윗은요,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상황이었어요. 차기 왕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셔서 사무엘에게 기름 붓도록 하여 주셨죠. 그런데 다윗은 몰랐습니다. 물론 사울도 몰랐습니다. 하나님과 사무엘만이 은밀히 계획하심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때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당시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에게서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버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버렸어요. 그가 질투하고 그가 교만하고, 처음에 사울은 참 멋지고 준수한 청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가 교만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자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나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떠난 인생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삼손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했을 때에는 그에게 강력한 힘이 나타나서 큰 누구도 무시하지 못하는 강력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가 계속해서 범죄하잖아요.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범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버리고 그의 두 눈이 다 뽑혀버리고 아무 힘도 발휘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인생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반면에 요셉은 어떻습니까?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게 되었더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형통해서 애굽의 총리까지 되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은 찬송 생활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찬양을 좋아하는 삶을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만 해도 우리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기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반면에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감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악령에 시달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령에 시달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그 자리를 악령이 차지해 버렸던 것이죠. 밤새 잠도 못 자고 악몽을 꾸는 것입니다. 악령에 시달리니까 잠도 단잠을 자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불면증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 우리를 번민하게 하는 쓸데없는 걱정 속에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그 악한 영의 세력이 떠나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에는 이러한 능력이 있어요. 이러한 권능이 있어요. 사울이 악령에 시달리자 신하들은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불러다가 사울 앞에서 찬양을 하면 어떨까요? 라고 그렇게 건의를 하죠. 사울은 그것을 허락하죠. 그리고 다윗이 이제 그 사울 앞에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악령에 시달릴 때마다 다윗을 불러서 수금을 타게 했죠. 그리고 수금을 탈 때마다 세상 노래를 다윗이 수금으로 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노래, 그 찬양을 사울 앞에서 했던 것이죠. 그러자 사울에게 임했던 악령이 떠나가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23절 마지막 절에 보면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 버린 것이죠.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영감 있는 찬양, 성령으로 충만한 찬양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쓰셨을까? 두 번째 왕으로 쓰셨을까? 사울을 대체하셨을까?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했다는 것은 시편의 내용이 절반 이상이 다윗의 찬양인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수금을 잘 타면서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찬양을 좋아했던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던 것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부어 넣어 주셨던 것이고 그를 사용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는 찬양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치유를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사역도 감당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질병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민이 있습니까?
마음이 힘들어, 너무 힘들어서 잠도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찬양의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감 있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만 해도 하나님의 강력한 영이 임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의 문제도 하나님을 간절히 찬양하고 우리 입술을 높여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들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위로함 받습니다. 저도 재수할 때 5년 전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힘든 청소년기를 보내고 대학은 떨어지고 앞길은 막막하고 참 마음이 어려웠을 때에 온누리 교회에서 열리는 두란노 경배와 찬양 집회에 가서 은혜 받고 회복된 그런 경험을 저도 했어요. 찬양 한 번만 제대로 불러도 수지 맞습니다. 정말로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에 잘 못하는 찬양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뭐 처음 불러보는 그런 찬양을 부를 때는 막 여러분도 헤매고 나도 헤매고 막 서로 막 헤매기도 하지만 그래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부르는 찬양 참 수준 높습니다. 우리 유미도 열심히 준비하고 우리 민교도 열심히 준비하고 또 우리 신영자매도 또 열심히 또 준비해서 이렇게 찬양하고 우리 온 성도들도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는요, 가끔씩, 아주 가끔씩 찬양을 이렇게 제가 인도를 하면 전도사 때도 그렇고 부목사 때도 그렇고 저를 찾아와요. 좀 아는 찬양 좀 부르십시오. 아는 찬양 좀. 막 이러시는 분들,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우리 교회 부르는 찬양, 모르는 찬양 많잖아요. 저도 막 새롭게 막 배워서 아까 전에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거는 제가 한두 번 들어봤는데 참 은혜가 되고 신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불러야 되겠다, 이번 주 불러야 되겠다 하고 제가 정해서 우리 찬양팀한테 악보하고 또 유튜브 연결해서 이거 들어봐라 이렇게 했어요. 많은 새로운 찬양들을 부르지만 우리 성도님들 저에게 와서 목사님 좀 아는 찬양 좀 부르십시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고, 어떤 분들은 늘 했던 찬양만 부르면 목사님 좀 새로운 것 불렀으면 좋겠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우리 교회는 목사 닮아서 찬양에 대한 수준은 높다 <laughs> 이런 생각도 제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치유와 기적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영감 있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의 강력한 치유의 역사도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할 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들 다 고침받고 마음의 모든 상처들도 다 치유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 주여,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할 때 임하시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어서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육신의 질병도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의 상처들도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감 있는 찬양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